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올인하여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시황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나스닥 급락 이후 관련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으며, 일단 BNKU 관련해서 상승 흐름이 나왔는데 매도 타이밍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앞으로의 증시 호재는 무엇이 있을지, 그리고 하락시 전략 관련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전에 한번 읽어봐 주십시오. 매수나 매도 의견 아닌 점, 저의 주관적인 분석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미주올 멤버십 운영하고 있습니다. 열성팬, 술 한잔, 특급팬 이렇게 나눠서 운영을 하고 있으며, 이 열성팬 이상 회원에 가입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주식 그리고 이제 매수 매도 하는 데 있어서 종목의 매수 매도에 의해서, 어, 큰 도움이 되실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증시 전반적으로 이제 나스닥 큰 폭의 하락 이후, 어, 이 점 사칠 퍼센트에 가까운 하락 흐름이 나왔으며, 엊그제 이 퍼센트대 지금 상승 흐름이 나온 이후 이 점 사칠 퍼센트의 하락 흐름이 나왔습니다. 일단 가장 큰 요인은 영국의 에, 금리 인상건이었고 영 점 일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로 영국 은행이 예, 금리를 인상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나스닥 큰 폭의 하락 흐름이 나왔는데 다시 상승해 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주요 빅테크 기술 기업들이 하락 흐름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우는 그래도 일단 영 점 영팔 퍼센트로 선방해 준 모습을 보여주었고 삼만 오천팔백구십칠 포인트 지금 기록을 하고 있으며, 나스닥은 만 오천백팔십 포인트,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팔칠 퍼센트 하락한 사천육백육십팔 포인트, 사천칠백 선 다시 무너졌다라고 보시면 되고, 하지만 연말까지는 다시 사천칠백 선까지는 올라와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씨엔비씨에 따르면 에스앤피 지수 오백을 구성하는 열한 개 업종 가운데 기술업종이 이 점 팔육 퍼센트로 큰 하락폭이 있었고, 지금 현재 세 개 업종이 하락, 여덟 개 업종이 상승을 했다. 통신 서비스 업종이 영 점 오팔 퍼센트 밀렸고, 재량적 소비재는 이 점 이삼 퍼센트 급락, 그리고 필수소 업종은 영 점 오오 퍼센트, 에너지와 유틸리티는 각각 영 점 오오 퍼센트, 영 점 사구 퍼센트 상승, 금융업종과 부동산 업종도 일 점 이일 퍼센트, 영 점 사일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오늘 장에서는 가장 이제 눈여겨봤던 게 이 나스닥 기술주가 하락하는 동안 이 가치주가 상승 흐름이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일단 지금 보시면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거의 삼 퍼센트대 하락, 애플은 마이너스 사 퍼센트대에 가까운 하락, 아마존은 마이너스 이 점 이오 퍼센트, 그럼 테슬라는 이제 마이너스 오 퍼센트대 하락 흐름이 나왔는데, 지금 현재 보시면 이 버라이즌이 사 점 삼오 퍼센트, 예, 지금 에이티앤티가 칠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 흐름이 나왔다. 어느 정도 이제 기술주에서, 어, 가치주로의 이동이 조금 보여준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현재 반도체 분야에서도 엔비디아 다시 큰 폭의 하락 흐름이 나왔으며 에이엠디도 마이너스 오 점 삼칠 퍼센트의 하락 흐름이 나왔지만 없으신 분들한테는 줍기에 좋은 찬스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에이엠디도 지금 quant rating이 시킹알파 quant rating 굉장히 높고 퀄컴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없으신 분들은 지금 매수하기에는 좋은 단계이고, 어느 정도 이제 상승이 나온 비엔케이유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분할로 매도를 대응을 하면서 다른 종목을 또 추가적으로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어제 관련해서 보면 항공주는 이제 하락으로 나왔습니다. 보잉은 마이너스 이 점 삼칠 퍼센트, 그리고 이제 카니발 같은 경우도 하락으로 나왔고, 지금 항공 관련주도 이제 델타 항공이 마이너스 이 점 일 퍼센트의 하락으로 나왔으며, 지금 여행 관련주 카니발은 마이너스 이 점, 마이너스 일 점 칠구 퍼센트의 하락 흐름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계속적으로 이제 보잉 같은 경우는 이제 내년 유망주로, 가치주 중에 유망주로 계속적으로 이제 선정이 되고 있는 상태이고, 특히나 이 제너럴 모터스도, 어, 내년에 유망한 종목으로 선정이 되고 있다. 증권사에서 유망하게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성장주와 가치주의 주가 수익률, 주가 배수가 격차가 매우 크게 나타나고 있으며 다수의 성장주가 여전히 매력적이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지만, 이러한 valuation 차이는 가치주에 대한 투자 매력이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투자자들이 주목해야 되는 것은 valuation이 매력적인 데 더하여 시장에서 간과하고 있는 유의미한 성장 동력을 가지고 있는, 어, 지 의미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일단은 이제 제너럴 모터스를 가장 선호를 한다라고, 지금 가치주 중에 제너럴 모터스를 선호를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너럴 모터스의 전기차 전환은 시장이 주목하고 있는 사안이나 일단 이제 자율주행 기술 개발의 진척 속도는 시장에서 간과되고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면서 제너럴 모터스를 이천이십이 년 추천주로 얘기를 하고 있고요. 현재 추가적으로 이제 보잉 또한 칠삼칠 맥스 운항 중단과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인해 막대한 낙폭을 기록한 이제 경우가 이-, 지금 발생이 되었으며 경제활동 재개 수혜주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어, 언젠가는 이제 경제활동이 재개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일단은 저는 이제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화이자의 치료제 지금 굉장히 이제 예방률이 높게 나오고 있고, 어, 치료율도 이제 백신에 대한 예방률이 높게 나오고 있고, 치료율도 지금, 지금 현재, 어, 구십 퍼센트에 가까운 입원율이 이제 팔십구 퍼센트, 구십 퍼센트에 가까운 입원율을 이제 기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잉 같은 경우도 계속적으로 모아가야 되는 종목이고, 지금 증권사, 각 증권사에서도 이십이 년 가치주 중에 이 보잉을 꼽고 있다라는 점 참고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머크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고 있는데, 머크는 이십일 년 들어 십이 퍼센트 하락하면서 화이자 지금 어제도 상승 사 점 일칠 퍼센트 상승으로 나왔는데, 화이자의 사십 퍼센트, 올해 이제 화이자가 사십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유의미한, 아, 하회를 하고 있다며 이는 매력적인 valuation과 배당 수익률로 나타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머크도 이제 배당 면에서는 나쁘지 않은 종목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증시 이렇게 나스닥이 급락하는 흐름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비트코인이 크게 빠져주지 않는 모습, 현재 마이너스 일 점 사이 퍼센트 하락한 사만 팔천 불대를 지켜주고 있다라는 점에서 저는 그 나쁘지 않은 흐름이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일단은 일, 일 분기, 지금 내년 일 분기에 있을 올해 사 분기 기업들의 실적이 굉장히 좋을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흐름을 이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현재 유럽 의약품청은 화이자 코로나십구 경구 치료제에 대해서 사용을 추천하고 있는 상태이며, 지금 현재 화이자는 십, 화이자는 십사 일 팍스로비드에 관한 중증화 리스크가 있는 환자 입원과 사망을 구십 퍼센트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를 제시를 했습니다. 추가적으로 오미크론 변이에 대해서도 효과를 볼 가능성이 가장 크다. 그리고 현재 이엠에이가 분석한 시험 중간 결과로는 초기 증상을 보인 닷새 안에 팍스로비드를 투여한 육백칠 명 가운데 입원 환자는 여섯 명에 그쳤고 사망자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에 반해 이제 가짜약을 투여한 환자 육백십이 명 가운데 사십일 명이 입원을 했고 열 명이 수-, 숨졌다라는 데서 일단 화이자의 에프디에이 승인이 이제 떨어지는 순간 이 은행 관련, 아니, 그 항공 관련주들은, 죄송합니다. 항공 관련주들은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여행 관련주들도 마찬가지고 항, 눌려있던 항공 관련주들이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현재 시점에서 이제 SOXL, FNGU, BULZ, BNKU, 에프에스 관련해서 또 추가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SOXL 관련해서 보시면 어제 이제 장 초반에 좋은 흐름이 나왔다가 일단 영국 은행 관련해서 금리 인상 소식과 함께 큰 폭의 하락 흐름이 나왔다. 하지만 이제 볼린저 밴드 하단에 다시 닫아 있는 상황에서 큰 걱정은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오히려 이제 없으신 분들은 이제 조, 좋을, 어, 줍줍할 수 있는 찬스다라고 생각이 되고, 일단 증시에는 큰 영향이 없다. 일단 영국의 기준금리가 영 점 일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 영 점 이오 퍼센트로 빠르게 인상이 되었지만 그래도 아주 큰 걱정할 단계는 아니고 여전히, 어, 연준의 긴축은 아직 들어가지 않은 상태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근 쉽지 않은 장입니다. 삼성증권에서도 나온 레포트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쉽지 않은 장, 어, 맞는 사실이고요. 현재 하지만 돌아보면 이미 경험해본 상황이다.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똑같이 우리가 경험했던 상황이기 때문에 거의 똑같이 일어난다는 보장은 없지만 그래도 같은 흐름으로, 흐름 자체는 같은 흐름으로 갈 확률이 아주 크다라고 보시면 되고, 어제 영상에서도 얘기해드렸듯이 이천십팔 년 말부터 긴축 지속 의지를 표명을 하면서 주가가 이제 하락 흐름이 나왔으며, 어, 그 전에는 약간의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계속적으로 증시는 우상향을 했다. 이번에도 그럴 가능성이 가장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전체적으로 보면서 이제 일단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신흥국 증시는 일단 상해 종합지수는 이 약한 고리는 먼저 무너진다. 이렇게 미국 증시밖에 대안이 없다. 미국 증시는 이제 강한 고리이기 때문에 미국 증시밖에 대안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앞으로는 이제 주가를, 어, 어느 정도 이제 선별을 해서, 어, 잘 이제 좋은 종목을 선별을 해서 가져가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되고, 포트폴리오 이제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양한 섹터의 포트폴리오를 계속적으로 이어나가는 게 좋은 이제 상황이고요. 혹시라도 이제 개인 포트폴리오에 대한 상담 그리고 종목별 상담을 원하시면 술 한잔 이상 가입해 주시면 제가 이제 텔레그램을 통해서 개인별 포트폴리오 상담을 해주고 있고, 기존에 이제 술 한잔 이상 회원님들도 예, 포트폴리오 상담을 원하시면 저에게 이제 개인, 어, 텔레그램을 주시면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의 이런 포트폴리오의 중요성은 계속적으로 부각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예, 어느 포트폴리오, 섹터별 어떤 종목을 가지고 가느냐에 따라서 내년 수익률이 달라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에프엔지도 어제 마이너스 구 점 삼육 퍼센트의 큰 폭의 하락 흐름 나왔으며 삼십사 점 육팔 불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알에스아이는 삼십칠 점 팔칠, 씨씨아이는 마이너스 백오 점 오일이지만 이런 하락 구간에서는 지-, 어, 계속적으로 얘기 드렸듯이 버티면 된다. 어, 계속적으로 홀드를 하는 게 맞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비엘제트도 마찬가지로 큰 폭의 하락 흐름 마이너스 팔 점 육팔 퍼센트 하락 흐름 나왔으며 이십오 점 일삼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알에스아이는 이제 삼십구 점 구구, 씨씨아이는 마이너스 구십삼 점 이육으로 신규 진입에는 좋은 상태이고요. 이미 저는 어제 제 지-, 엊그제 진입을 하였기 때문에 SOXL과 비엘제트는 우선은 계속적으로 홀드할 생각이고, 오히려 비엔케이유는 어느 정도 수익 구간에서 매도를 할 생각입니다. BNKU 관련해서는 대략적으로 육십일선 부근인 육십일 불대에서 매도를 할 생각이며 분할 매도에 들어가고 그 나머지 최종 물량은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매도할 생각이며 어제 오 점 구오 퍼센트의 큰 상승 흐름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고 장중에서도 거의 육십 불에 가까운 상승 흐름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비엔케이유는 알에스아이가 사십팔 점 구육, 씨씨아이가 구 점 일칠로 이제 높아져가는 상태이고 씨씨아이 백 기준으로도 한번 분할 매도를 고려를 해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에프에스도 은행 관련주들이 상승 흐름이 나오면서 비엔케이와 마찬가지로 이 점 팔칠 퍼센트의 상승 흐름이 나왔으며 에프에스 이제 홀드하신 분들도 이 분할 매도를 이제 고려를 해볼 단계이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느 정도 에프에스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이 백사십 불대에 위치를 하고 있다. 그리고 알에스아이가 오십 점 육, 씨씨아이는 삼십삼 점 삼일로 어, 지금 높아져 가는 수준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전체적으로 일단 이제 증시 자체는 기술주, 빅테크 기술주에서 이 가치주들로, 어, 이동하는 장세였다라고 보시면 되고, 비자는 어제 이제 십이조 원에 이제 달하는 에, 자사주 매입을 발표를 하면서 영 점 구칠 퍼센트로 방어를 해주는 모습, 마스터카드도 열 점 구 퍼센트로, 어, 방어를 해주는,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어, 이제 아마 조만간 코로나십구 화이자 치료제 에프디에이 승인이, 어, 몇 달 안에 이제 떨어진다라면 이런 가치주들이 좀 더 더 상승할 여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